자, 오늘은 여러분들 집 근처에 있는 다이소에 가면 살 수 있는 게임 도구로 놀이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바로 사목 빙고 게임과 다이소에 가면 이런 바둑판이 팝니다. 바둑판과 바둑알도 살 수 있습니다. 이 바둑알로 오목을 준비했습니다. 자, 그럼 게임 방법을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목 빙고 게임 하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렇게 열면 이 플라스틱 판과 이렇게 칩이 두 종류 색깔의 칩이 있습니다. 플라스틱 판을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만들면 됩니다. 그리고 칩을 색깔 다르게 이렇게 나눠 가집니다. 자, 그리고 이기게 되는 경우를 한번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네 줄이 먼저 되면 이기게 되겠습니다. 세로로 네 줄이 돼도 되고요. 가로로 네 줄이 되어도 되겠습니다. 대각선으로 4개가 되어도 이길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노란 칩이 보이죠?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해도 이길 수가 있습니다. 자, 게임을 시작할 때 가위바위보로 먼저 할 사람을 정합니다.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보.
자, 이 코치님이 먼저 합니다. 이 코치님 주황색입니다. 자, 이렇게 한 번씩 번갈아 가면서 칩을 여기에 넣으면 됩니다. 그래서 네 줄을 먼저 만드는 사람이 이기게 됩니다. 자, 이 코치님이 하나, 둘, 세 개 나왔으니까 게임왕 선생님이 여기 막아야겠죠? 막지 않으면 이 코치님 4개 되니까 이기게 됩니다. 자, 막았습니다. 자, 이 코치님 여기 막아야 되겠죠? 세 줄 됐으니까. 맞죠? 안 막으면 지게 되는 겁니다.
자, 이 코치님 여기 3개 됐지요? 그러면 게임왕 선생님이 막아야 되겠습니다. 자, 여기서 이 코치님 중요합니다. 어디를 놔야지 될까요? 여러분들 아시겠나요?
저는 여기,
아, 예, 여기 대각선 여기를 막지 않으면 게임왕 선생님이 여기를 놓으면 이기게 되겠죠?
그럼 여기 막을래요.
네. 자, 이 코치님이 여기 막았지만 게임왕 선생님이 하나의 기회가 더 있죠. 여기 놓으면 바로 끝나게 되지요. 자, 여기 놓으면 이렇게 게임왕 선생님 노란 칩이 이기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 둘, 셋, 넷. 자, 여러분들 사목 빙고 게임 할 줄 아시겠죠? 자, 여러분들 게임을 하다 보면 칩을 다 넣었는데 승부가 안 날 수가 있습니다. 칩을 다 썼는데도 승부가 안 나게 되는 경우에는 무승부가 되겠습니다. 자, 이런 칩들이 거실에 굴러다니면 여러분들 부모님들이 굉장히 싫어하시겠죠? 그래서 게임을 하고 난 다음에는 이런 지퍼백에 넣어서 보관을 하면 칩도 잃어버리지 않고 부모님들이 싫어하시는 경우도 없을 것 같습니다. 꼭 지퍼백에 보관하세요. 그러면 선생님들의 게임 장면 영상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두근두근 놀이학습의 게임왕 선생님입니다. 오늘 게임을 같이 할 두 분 선생님을 모셨습니다. 바로 6학년의 조구리 선생님과 이세달 선생님을 모셨습니다. 박수! 안녕하세요. 예, 조구리 선생님, 지난번에 줄넘기 영상을 보니까 줄넘기를 굉장히 잘하시던데 줄넘기를 잘하는 비결이 뭔가요?
줄넘기를 잘하는 비결은 바로 잘생김? 이거죠. <laughs>
아, 예. 줄넘기를 잘하기 위해서는 그런 비결이 필요하군요. 네, 알겠습니다. 이세달 선생님, 지난번 게임에서 한 번도 안 걸리시던데 과연 게임을 잘하는 비결이 뭔가요?
게임을 잘하려면 책을 많이 읽어야 돼요. 특히
도대체 무슨 책인가요?
영어로 된 책이죠. 선생님은 영어로 된 책을 매일 들고 다닙니다. 이렇게. Hello everyone.
자, 첫 번째 게임은 조구리 선생님과 이 코치 선생님의 대결입니다. 과연 누가 이길지 여러분들 한번 맞춰보세요.
빠밤.
빠밤. 자, 가위가위보로 먼저 할 사람을 정하겠습니다.
가위바위보.
예, 조구리 선생님이 이기셨습니다. 조구리 선생님이 노란색입니다.
영어를 쓰세요, 영어를.
I don't know how to play this game.
영어를 쓰라니까 둘이 말이 없어졌죠.
예, 이 코치님.
I'm hungry.
노란색이 지금 조금 유리한 것 같아요. 역시 처음에는 조구리 선생님.
승리! 예, 조구리 선생님이 노란색 4개 보이죠? 나란히 4개 승리하셨습니다. 박수! 자, 두 번째 경기는 이세돌 선생님과 게임왕 선생님입니다. 누가 이길지 한번 알아맞혀 보세요. 가위가위보.
이세돌 선생님하고 게임왕 선생님 한치의 양보도 없습니다. 시작하자마자 바로바로 두시네요. 그냥 고민을 안 하는 것 같기도 합니다. 자, 여러분도 같이 보면서 찾아보세요. 같은 색깔로 4개! 오! 이세돌 선생님 같은 색깔 4개 나왔습니다!
자, 결승전입니다. 조구리 선생님과 이세돌 선생님입니다. 누가 이길지 한번 맞춰보세요. 예, 가위바위보, 가위가위보. 예, 조구리 선생님 먼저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게임이 시작됐습니다. 먼저 조구리 선생님, 주황색.
따라란
Hello everyone.
네.
따따따. 자, 여유있게 이세돌 선생님
이러시아.
네.
영어를 한마디씩 하시면서 하고 있습니다. I'm fine, thank you.
오!
끝났습니다. 벌써. <laughs>
끝났습니다. <laughs> 아, 게임 시작됐습니다. 조구리 선생님 먼저 주황색. 네. 네, 이세달 선생님 대각선 공격을 하려고 시도를 하고 있습니다. 오, 조구리 선생님.
서로 한 수 양보도 없네요. 정말 대단합니다.
예, 뭔가 도움을 주시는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아, 하지만
아, 이세달 선생님께서 이렇게 조심스럽게 두는 것 제가 처음 봅니다.
예.
시간이 많이 걸리네요.
예. 조구리 선생님 좋습니다. 예, 이세달 선생님.
자, 큰 수가 보이죠? 여러분도 지금 같이 두면서, 아, 잘 먹었습니다.
예. 잘 막았습니다.
이세달 선생님 날카롭네요.
이세달 선생님.
끝났네?
끝나셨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끝났습니다. 예, 이세달 선생님 이겼습니다. 예, 조구리 선생님 먼저 공격. 조구리 선생님 주황색. 예, 김현우 선생님. 이세달 선생님 노란색.
노란색.
이세달 선생님.
두 분이서 이렇게 하면서 그림을 한번 그려보는 건 어떨까요?
예.
스마일 그려보세요, 스마일. 오!
잘못할
그렇죠.
예, 한 방에 끝날
뻔했죠.
자, 집에 가실 뻔했어요.
뻔했습니다. 예. 이세달 선생님 집중력이 많이 약해지셨는데요.
아마 영어책 계속 생각하시는 것 같습니다.
예, 지금 무슨 멘트를 할까 그 생각에 지금 가득 차 있는 것 같습니다. 예, 조구리 선생님, 이세달 선생님, 전혀 지금 뭔가 그림이 안 나오는데요. 오, 조구리 선생님. 도대체 무슨 수를 생각하고 있는지 전혀 알 수가 없습니다. 이세달 선생님, 네, 예술도 밟습니다.
정말로 한치 앞을 내다 볼 수가 없네요. 너무 어렵습니다. 지금 두 분께서는 두 번, 세 번 앞을 먼저 생각을 하시고
예, 그렇습니다.
야, 이거는 진짜 한 4수 앞을 내다본 건데 가능할지 모르겠습니다. 역시 대단한 사람들의 기싸움 쉽지 않죠.
한치 양보가 없고.
하나, 둘, 셋.
아, 예, 조구리 선생님 잘 막으셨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하나, 둘.
예, 조구리 선생님.
아니, 스마일 그려달라니까 이상한 걸 그리고 있어.
자,
어?
최종 승리는,
이야, 보이십니까? 요렇게 한 줄이 완성되었습니다.
예, 최종 승리는 조구리 선생님이 되겠습니다. 사목빙고 게임에 우승을 하셨는데 소감 한마디 부탁드립니다.
다 여러분들이 이 조구리 선생님을 응원해준 덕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겸손한 마음으로 항상 게임에 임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영어책 한번 읽어보셨어요?
감사합니다.
한 번도 읽어본 적 없습니까?
그렇죠. <laughs>
아, 영어책 한 번도 안 읽었는데 우승하셨네요.
네.